크리스챤연합신문 933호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한방파제 통합국민대회 20만 인파가 6월 1일 서울 세종대로를 가득 메웠습니다. 동성애 퀴어 축제를 반대하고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학생인권특별법 제정을 막아내기 위한 시민들의 물결은 편도 4차선 도로에 넘실거렸습니다. 전라도와 경상도는 물론 미국과 유럽, 남미, 일본, 호주 등 해외에서도 많은 참가자들이 함께하는 등 뜨거운 관심과 참여가 돋보였습니다. 이날 대회는 식전 공연과 본대회, 퍼레이드 순서로 진행된 가운데 음란 동성애 퀴어 축제 중단하라, 살인 낙태 즉각 중단하라 등의 구호를 외치며 시민들에게 대회 취지를 알렸습니다. 순복음의 영성으로 놀라운 부흥을 거듭하며 세계로 성령의 불길을 퍼뜨려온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선교 역사가 50주년을 맞았습니다. 제50회 순복음 세계선교대회가 오직 은혜로 부흥의 파도를 타자라는 주제로 5월 29일 개최된 가운데 전 세계 67개국 11개 총회 676명의 선교사들이 함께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첫사랑의 감격을 회복하라고 주문하면서 오늘 이 자리가 나를 보내소서라는 이사야의 고백이 드려지는 귀한 결단과 헌신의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용인 기쁨의 교회가 창립 28주년을 맞아 5월 26일 감사 예배를 드리고 용인 지역교회 20곳을 초청해 전도지원금 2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아울러 해외 각지의 외국인 유학생들을 신학생으로 길러내고 있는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 대학교에도 장학금 2천만 원을 전달하는 등 감사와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기쁨의 교회는 28주년을 기념해 창작 뮤지컬 다시 그 말씀으로를 선보였으며 성도들이 직접 작사 작곡한 신곡 아멘을 공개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에 신천지가 관련 시설을 건립하려 한다는 소식에 고양 시민들이 절대 반대에 나섰습니다. 고양시 교회와 시민단체들이 함께한 고양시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는 6월 4일 이단 및 사이비 시설 반대 집회를 열고 고양시와 협력해 총력을 다해 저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신천지가 용도 변경을 허가했다가 직권 취소한 고양시를 상대로 행정소송을 제기한 바 이들은 반드시 승소할 수 있도록 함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로 개교 70주년을 맞은 칼빈대가 한국대학 최초로 재학생들로 구성된 유엔 연수단을 파견하게 되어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연수단은 7월 1일부터 12일까지 유엔 본부와 워싱턴, 뉴욕 등을 방문하게 될 예정이며 특히 유엔에서 국제 이슈를 주제로 직접 세미나를 주관하게 됩니다. 황건영 총장은 글로벌 칼빈으로 향하는 첫 발걸음이 될 것이라면서 세계의 흐름을 살펴보고 우리가 어떻게 미래의 비전을 갖고 나아가야 하는지 가슴 깊이 담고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크리스챤연합신문 933호 뉴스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인터넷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